9년 된 중고 BMW, 주행거리는 누적 17만 킬로, 외판 문제없고 뼈다구 먹은 적 없는 차량으로 아무 문제없이 잘 타고 있다. 뭐 이런 차를 타면 수리비가 몇 천만 원이 드네 불이 나네 어쩌네 하는데 뭐 운이 좋은 건지 아무 문제 없이 잘 타고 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광화문에 있는 포시즌 유유안입니다. 굴소스 새우튀김은 62,000원, 장미향 특제소스 닭고기는 38,000원, 마라소스 양고기 볶음은 48,000원. 이게 뭐 호텔이니까 가격 자체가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나름의 합리적인 가성비를 찾을 수 있는 식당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처음에 수저 세팅을 해주는데 젓가락을 두 개씩 줍니다. 처음에는 그 이유를 몰랐는데 하나는 중간에서 집어오는 용이고 하나는 내가 내 입을 대고 식사하는 용, 이렇게 둘로 나눠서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. 서비스를 보면 역시 호텔은 호텔이고 호텔 중에 호텔입니다. 건물은 완전히 새 거기 때문에 2급의 호텔들 중에서는 가장 깨끗한 편이며 뭔가 포시즌 특유의 흘러나오는 그 노래 그리고 그 어두컴컴한 조명 분위기가 있고 왠지 모르게 여기는 좀 텃세나 터줏대감이 좀 없는 느낌이어서 조금 더 이렇게 진입장벽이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은 느낌, 개인적으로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호텔이니까 가격이 뭐 좀 있긴 있는데 단품 메뉴로 좀 효율적으로 시켜볼 여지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비싸지 않은 조금 저렴한 메뉴, 좀 양 좋은 거 이런 거 하나 시켜놓고 그 다음에 다른 메뉴 좀 몇 개 시키는데 인원수에서 하나 정도 빼갖고 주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식사 메뉴는 뭐 3명이면 3등분 해달라고 하면 나눠서 갖다 줍니다. 뭐 술이나 음료 요런 게 조금 아깝죠. 아까우니까 뭐 꼭 시켜야 되는 건 아니니까 꼭 드실 분만 드시고 안 드실 분은 그냥 물 드시면 됩니다. 아무도 뭐라 안 하니까요. 뭐 솔직히 많이 먹어봐야 살이나 찌니까 우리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너무 배 터지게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. 그렇게 먹고 나면 완전 호텔에서 호텔 서비스 받으면서 생각보다 가격이 막 그렇게 비싸진 않다는 생각이 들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터무니없이 호구되는 기분 들면 저는 안 좋아하고 안 갈 텐데 여기 와서 단품으로 이렇게 주문해 보시면 생각보다는 괜찮습니다. 자동차로 감가 쳐맞지 말고 우리의 생은 언제가 끝일지 모르니까 가족들과 함께 이런 데서 허세 부려보는 것도 의미 있는 돈 씀씀이라고 생각합니다.